은총아, 내가 네 할머니야. 우리 유진이가 이렇게 귀여운 아들을 내게 선물로 남겼구나. 신여진은 감격하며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하나야, 이제 내 딸로 살아줘. 은총이와 나랑 같이 한 집에서 살자. 구하나를 긴급 입양한 후 천벌을 받는 최명지의 장례식까지 이어지며 이야기가 극적으로 전개됩니다. 은총이 할머니, 어디 계세요? 소름 돋는 순간 은총이가 드디어 부잣집 할머니를 핏줄로 만나게 됩니다. 신여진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란 구하나는 뛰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은총이에 대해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은총이라는 이름은 높은 사람에게서 받는 특별한 은혜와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은총이가 이렇게 대단한 할머니를 만나기 위해 유진이가 이런 이름을 지어준 것 같아요. 윤세영에게는 절망적인 순간이 다가옵니다. 구본이 우리 아파트라고? 정말이야. 구지석이 의도적으로 접근한 것 같은데 윤세영은 여전히 구지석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가 얼마나 엄청난 복수 계획을 실행하려고 해성그룹에 나타났는지 알지 못한 채 말이죠. 윤세영은 그렇게 구하나를 괴롭히더니 앞으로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통쾌한 반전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 여자 인상착의나 이름, 사소한 것도 좋으니까 뭐든 알아봐. 결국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여진은 자신의 핏줄이 은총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는 순간 소스라치게 놀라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지? 신여진은 두바이 계약에 대한 답례로 구하나에게 원피스를 선물합니다. 하지만 내막을 모르는 구하나는 신여진이 다른 사람과 자신을 착각한 거라 생각하고 맙니다. 리처드 한 귀국 날짜는 확정됐습니까? 황 사장님, 기대하겠습니다. 본부장님이야말로 준비 잘하세요. 이제 리처드 한 이라는 이름으로 나타날 유진의 아버지 윤성호가 귀국하면 정말 엄청난 폭풍 전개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는 신여진에게 절대 자신이 유진의 아버지 윤성호라는 사실을 밝히지 않을 것이며 리처드 한 이라는 정체를 완벽히 유지한 채 신여진을 대할 예정입니다. 신여진을 해친 괴한 가해자는 정만수였습니다. 변호사가 합의 전화를 걸어오며 배우의 사이즈를 가늠할 수 있으니 크게 불러보자 고했던 상황이 떠오릅니다. 한편 리처드 한은 미국으로 건너가 자수성가해 큰돈을 번 투자자로 나타날 예정입니다. 공격적인 비즈니스 스타일로 회장님의 마음에 들 줄 알았지만 계약 해지를 요구하며 구지석을 호되게 교육했던 신여진과 껄끄러운 관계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신여진의 손자 은총이의 정체가 앞으로의 상황을 완전히 바꿔놓을 가능성이 큽니다. 신여진의 딸 유진이는 죽었지만 아들 은총이를 남겼고 은총이 곁에는 구하나와 구지석이 든든히 지키고 있습니다. 신여진이 하나뿐인 핏줄 은총이를 지키려면 구하나와 구지석에게 먼저 무릎 꿇고 진심으로 사죄해야 합니다. 구지석의 부모이자 구하나의 양부모를 사고로 죽게 만든 장본인이 바로 신여진이었지만 신여진은 그들의 자녀가 구하나와 구지석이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갑질을 일삼아온 신여진이 갑이었다면 이제는 관계가 완전히 뒤바뀌어 구하나와 구지석이 갑이 되고 신여진이 을이 되는 상황이 펼쳐질 것입니다. 유진이가 사라진 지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신여진과 윤성호는 많은 상처를 받아야 했습니다. 유진이는 나타나지 않았고 연락도 닿지 않은 채 세상을 떠났으며 그로 인해 20년이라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유진이를 찾아 헤매던 신여진은 운명처럼 유진이의 아들 은총이를 만나게 됩니다. 어떻게 혼자 애를 낳고 키운 거지? 신여진은 점점 유진이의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며 은총이의 친아빠까지 찾으려 합니다. 은총이와 신여진의 유전자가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 이들이 핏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함께 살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하지만 은총이가 할머니와 함께 살겠다고 단번에 결심하기에는 하나 이모와의 관계가 걸림돌로 작용합니다. 게다가 최명지와 윤세영이라는 악랄한 장애물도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신여진은 은총이와 자신을 위해 구하나에게 충격적인 부탁을 합니다. 하나씨, 내 딸 유진이로 살아줘. 내가 하나씨를 내 딸로 정식 입양하고 싶어. 해성그룹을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뒤를 이을 후계자가 필요한 신여진은 은총이는 아직 나이가 어려요. 하지만 하나씨는 두바이 손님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만큼 업무 능력에서 뛰어나잖아요. 유진이를 대신해 내 딸이 되어 우리 집에 들어와 유진이 방에서 살고 회사에서는 경영 수업을 받으면 좋겠어요. 라고 제안합니다. 큰 욕심 없이 살아온 구하나는 신여진의 통 큰 제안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그리고 은총이가 유진이의 아들이라는 소식은 최명지와 윤세영 모녀를 크게 긴장시키고 벌벌 떨게 만듭니다. 그리고 구하나와 은총이의 이삿짐이 일사천리로 들어오자 최명지와 윤세영은 기막혀 말을 잇습니다. 엄마, 이거 무슨 황당한 상황이야? 어떻게 저 산업 스파이가 유진일 수가 있냐고? 분노를 참지 못한 윤세영이 씩씩대며 분개하지만 구하나와 은총이는 꿋꿋하게 새로운 생활을 시작합니다. 같은 집에서 살다 보면 사소한 것까지 공유되기 마련이죠. 최명지는 부쩍 전화가 자주 걸려오고 유진이를 죽인 범인과 계속 연락하고 있는 모습을 구하나가 눈치채게 됩니다. 이 사실을 구지석에게 말하게 되면서 구지석이 최명지의 뒤를 캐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명지의 바닥은 어디까지일까? 최명지는 은총이를 해치는 방향으로 구하나를 협박할 수도 있습니다. 구하나와 은총이는 유진이가 원래 살던 방에서 지내게 되겠지만 유진이 실종 후 한 번도 그 방에 들어가 보지 못했던 윤세영과 최명지는 시기와 질투로 폭발하고 맙니다. 결국 이 집안은 조용할 날이 없을 듯합니다. 신여진은 본격적으로 은총이의 할머니 행세를 하며 내 모든 걸 은총이에게 주겠다 고 선언합니다. 20년간 어떻게든 진실을 감추고 숨겨왔지만 최명지와 윤세영의 비밀이 드러나는 순간 집안은 한바탕 난리가 날 것입니다.
신여진은 20년간 그리워하던 유진이의 아들이 구하나가 키우고 있는 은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며 결국 회장님과 나는 운명이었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구하나의 모습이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온전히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위해 호적 정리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구하나는 정식 입양 절차를 밟아 신여진의 가짜 딸로 살게 되고 은총이는 신여진의 핏줄이니 문제없이 호적 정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결국 신여진의 집안과 친핏줄이라는 사실이 전부 확인되면서 최명지와 윤세영은 역풍을 맞게 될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유진이를 죽인 범인이 최명지라는 사실과 쓰러진 유진이를 놔두고 뺑소니를 친 범인이 최명지에게 돈을 뜯어가고 있다는 것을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결국 신여진에게 20년간 고통을 준 장본인이 최명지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신여진은 작은 동서 최명지의 만행을 알게 된 후 절대 참지 못하고 최명지를 향한 복수심을 불태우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빼앗고 집에서 내쫓아 감옥에 보내며 인과응보를 보여줄 것입니다. 한편 구하나와 신방울의 장바구니가 서로 바뀌며 두 사람의 관계도 흥미진진하게 전개됩니다. 구하나는 자신의 양부모를 죽게 만든 신여진의 가짜 딸로 살면서 신여진의 가사도우미 신방울이 자신의 친엄마라는 충격적인 비밀을 알게 됩니다. 해성그룹을 향해 복수를 계획 중인 구지석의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 신방울 역시 신여진 앞에서 본색을 드러낼 것입니다. 구하나, 내 정체가 뭐야? 나 당신 가사도우미 신방울의 친딸. 뭐라고? 사모님, 아니 신여진 씨, 내가 하나 친엄마야. 난 친구 엄마가 아니고 내 친딸은 하나라고. 신여진은 이 진실을 알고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사실 신여진 당신에게 복수하려고 이 집안의 가사도우미로 들어왔어. 현재 세상 좋은 얼굴로 살고 있는 신방울은 이제 서서히 본색을 드러낼 것입니다. 내 친딸 구하나의 양부모를 죽인 신여진, 당신을 절대 용서할 수 없어. 날카로운 발톱을 완벽히 숨기고 있는 신방울은 구하나가 신여진의 가짜 딸로 사는 순간 본격적인 복수를 시작할 것입니다. 앞으로 해성그룹을 무너뜨리기 위한 흥미진진한 전개가 예상됩니다. 구하나는 친엄마 신방울과 가짜 엄마 신여진과 함께 한 집에서 부대끼며 살면서 복수를 펼칩니다. 그리고 신방울의 양아들 황진구까지 이 복수에 동참하며 손을 잡게 됩니다.